지혜란 분별과 선택의 전제입니다. 목적과 가고자 하는 길에 대한 올바른 깨우침이 없으면, 분별을 할 수 없으면 우리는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지혜에 관한 일들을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너희는 그 용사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고 부자의 부를 자랑하지 마라. 너희는 여호와를 아는 것을 너희의 지혜로 알라. 성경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혜, 하나님은 우리에게 누구시고 무엇을 바라시고 지금 어떤 식으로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가 하는 현실적 신앙생활에 대한 분별이, 이해가 많이들 부족한 것입니다. 지혜는 경험을 해야 생깁니다. 잘못 들어가면 엉뚱한 데로 빠져나오게 되고, 그러면 거기서 회개를 하지 마시고 돌아와. 아까 좌회전에서 망했다. 이번엔 우회전을 하자. 이렇게 돌아서 돌아서 끝없이 가서 넘어져서 자빠져서 낙심해서 피곤해서 그런 변덕과 후회들로 점철된 기회를 주셔서 내가 크는 겁니다. 가야 할 길을 직선으로 가면 선 하나고 헤매면 그 땅이 전부 내게 되게 하는 하나님의 기가 막힌 방법. 십자가의 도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믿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권능이니라. 그러니 인생살이는 나는 형통하고 평화로워야 하는데 왜 진심을 갖고 있어도 하나님은 내게 이 답을 주시지 않고 곤고한 날로 나를 겁을 주시는가? 이게 크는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의 방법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같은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한다. 그럼 인간이 최고로 원하는 게 뭐냐면 안심하는 겁니다. 자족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없으면 체념하는 겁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자체로서 우리에게 필요한 명예와 영광을 만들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들은 총명이 어두워지고 감각이 없고 방탕했다 그럽니다. 예수를 믿는데 하나님이 무엇을 하자 그러는 건가는 모르고 자기가 욕 안 먹는 것이 전부인 신앙생활을 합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구냐면 모르는 것을 열심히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헤매죠. 본인은 열심히 다니는데 딴 데를 가 있잖아요. 딴 데를. 이십 절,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도덕적 윤리적 얘기가 아닙니다. 의와 진리와 거룩이라는 것은 생명과 가치와 명예와 영광에 속하는 단어들인 것입니다. 잘했다 못했다가 아니라 철이 들어야 됩니다. 자폭하는 것이 전부가 아닌 소망과 자라남이라는 것을 배우고 실제로 결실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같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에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 충만은 여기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특별한 감격, 특별한 확신 같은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라나는 것을 말합니다. 자라나는 것. 자라나서 열매를 맺는 것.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가 필요하다 하면 언제든지 성령께서 오셔서 확신시켜 주시고 새로운 계기와 격려와 분발을 시키시는 감동으로 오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성도들에게는 성령이 와 계시고, 이 성령은 어떻게 일하시느냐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걸으라 하는 현실적 정황, 경우, 조건 속에서 내 선택에 말씀을 자꾸 보태십니다.